네, 자신 있게, 그렇지. 받아줘도 돼. Good.
자, 측면입니다. 오, 올려줍니다.
아, 아,
빨리 쳐! 임남규.
드디어.
이야, 임남규. 남규다. 아, 해냅니다.
결국엔 해내네요. 아, 임남규.
임남규, 임남규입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임남규 선수 참 좋아하거든요.
예.
진짜 묵묵하고 우리 팀의 중심이 되는 선수인데 아, 결국은 해내네요.
네.
그렇습니다.
남규, 드디어. 아, 대진!
대진, 그 대진!
아, 형. 고마워요. 잘 살려서.
진세!
예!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니까 저런 상황이 나타나는 거야.
어, 감사합니다.
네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해줘야 되는 거야.
자, 조진세 움직임 한번 보세요. 아, 소심이 조진세 자신감 있는 드리블. 야, 그리고 지금 패스 후에 골문으로 쇄도까지. 어, 정말 축구에 대한 자신감이 어, 거의 붙은 모습인데, 아, 정대진 선수의 또 들어가자마자 이 크로스 너무 좋았습니다.
정대진 어시스트. 아, 임남규 골이에요.
또 먹힌 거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첫 번째 거 망한.
진짜, 진짜, 진짜야.
예.
범석이가 바꿔줘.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홍범석 빠지고 김진짜가 들어갑니다.
시작했어! 시작했어!
눌러! 눌러, 눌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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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다치게.
자, 그리고 전방에서부터 또 한 번 수비. 아, 이런 압박 굉장히 좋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렇습니다.
자, 길게 넘깁니다.
한 번에!
자, 우리 진영.
자,
빠른 처리.
가! 가! 길어, 길어! 현석, 아, 민호야, 민호야. 앞에 줘, 앞에 줘.
민호 나이스! 아, 지금도 볼 처리하는 거 한번 볼까요?
아, 우리 선수들이 요즘 이 골을 넣으면 많이 넣어요. 좋아요.
자, 한승우 책임집니다. 아, 그 쪽으로. 아,
이렇게 되면 축구가 재밌죠.
그렇죠.
진세야!
김진짜.
아,
진세야!
진세 좋아요.
진세야에 맞춰서 머리를 대줍니다.
네, 해, 다시.
어, 진세가 축구가 많이 늘었다. 쟤 이상하다.
진짜야, 진짜야.
김진짜 역시.
진짜. 아, 진짜죠.
네.
자, 오른쪽입니다.
은규야, 더 쳐, 더 쳐, 더 쳐. 더 쳐.
앞에 뚝뚝뚝뚝.
가운데 받아놓고 맞춰줍니다.
마무리,
규규가.
규규입니다.
아,
육 대 영 만드네요. 육 대 영.
아, nice.
Nice, nice.
와, 좋았다. 와, 육 대 영, 와. 육 대 영 만드네요, 육 대 영.
결국에는 규규 라인이 해냈지만 규규의 패스를 이전에 한승우의 움직임 한번 보세요. 오, 지금도 한승우가 움직임을 오른쪽으로 잘 벌려주면서
예.
네네.
공간 확보했고요. 여기서 지금 류은규와 임남규의 원투 패스. 아, 지금 너무 깔끔한 움직임과 마무리 아주 좋았어요.
아, 아 여러 포지션에서 본인 역할을 보여주면서 만들어주네요.
잘했어, 화이팅! 끝까지 우리! 끝까지 계속 넣어야 돼!
더 넣자, 더 넣자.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집중, 집중.
눌러, 눌러, 눌러.
진세 형, 진세 형, 진세 형.
볼 쪽 눌러, 볼 쪽 눌러.
진세 형, 진세 형.
진세야, 너 거야.
형, 형!
진세야, 나 줘. 진세야.
아, 오늘 우리 선수들 정말 움직임 자체가 아, 최근에 본
맞습니다.
올려, 올려, 올려.
경기력 중에서 가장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태훈아 간다, 뒤에 가.
네.
이게 아까 훈련 백 명 깔고 했잖아요.
반대로 가고.
결국에 극한 훈련이 도움이 됐어요.
그렇죠. 백 명하고 지금 열 명이니까 골대 빼면은 아 얼마나 쉬워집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공간을 보는 눈이 확실히 생겼다.
확실히 뭐
뭐 이런 얘기를 할, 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어, 또 되잖아요.
돌아뜁니다. 돌아뜁니다. 돌아뜁니다.
아, 이것도 바로 가나요?
돌아뜁니다. 돌아뜁니다. 자, 왔어요.
아.
기회예요. 골!
오케이! 와우!
네. 거의 최다골인데요.
아, 지금 칠 대 영까지 공식전 칠 대 영. 이게 이제 경기 광주 여성축구단에 이어서 칠 대 영 또 나옵니다.
네.
칠 대 영이죠. 와, 대박이다. 찬스가 나면 계속 살려야 돼. 삼 대 영이고 뭐고 계속해서 골을 넣어놔야 돼요.
최종 스코어 칠 대 영. 아, 어쩌다 뉴벤져스가 창단 백 일 잔치에서 스코어를 쏘아 올립니다.
아, 기가 막히게 뭐 일곱 골. 확실히 이제 경기력 자체가 아, 우리 선수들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네.